<coughs> 예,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 유월 십사일 일부 예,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예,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날씨 더운데. 예, 요즘 뭐 뭐야 그 트로트 여인인가? 예, 정은지, 아, 요즘 딱 마음에 듭니다. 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지금 제가. 예, 어쨌든 예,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사일 일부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도형은 사각형이죠. 네, 맞습니다. 사각형. 사각형 맞나? 예, 사각형이죠. 뭐 경사지고 뭐 잘라내고 더하고 뭐 그거밖에 없네요. 조금 신기한 건 요거, 요거 처음 보네. 요거 맞죠? 예, 원이 예, 지금 서로 떨어져 있고 이런 거. 예, 요거, 요거 처음 보네. 예, 뭐 어쨌든 원 두 개 나와 있고요. 경사면 여기 나와 있고 타원 여기 나와 있고. 예, 몇 가지만 조심하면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전체 넓이는 백팔십구에 높이가 구십구거든요. 백팔십구에 구십구, 요 넓이도 구십구네. 자, 그럼 L 엔터 하시고 백팔십구 됐습니까? 그 다음 높이는 얼마? 구십구. 네, 얼추 이제 모양 다 잡았네요. 어, 얼씨구 저 얼씨구 내가 돌아간다. 예, 컴퓨터 늦습니다. 어, 저 너무 빨라서 그래요. 예. 자, <laughs> offset 구십구. 이 친구도 보내주고 얘도 보내주고 사십오 도 선도 보내주고. 예, 이거는 이제 뭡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거 다 갖다 놓으셔야 되죠. 예, hello도 따주고 여기도 따주고. 아, 이거 뭐, 이거 못 하시면은 그렇지. 이제 뭐 얘기를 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예, 이거 이제 못 맞춰 놓으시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시작하자마자 딱 맞춰놔야죠. 자, 여기 각도 육십팔 도로 나와 있네요. 자, 엑셀 엔터, A 엔터, 육십팔. 예, 요 끝에다 맞추면 되죠. 거리 얼마? 백사십구. offset 얼마? 백사십구. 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로 마감을 하셔도 되고, 트림으로 마감을 하셔도 되고, 누구 마음대로, 예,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요거 필요 없죠. 예. 자, 그러면 경사면이 생겼으니까 이제 뭡니까? 선 올라가야죠. 예. 하, 뭐 경사면 생겼으면 뭐 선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 예. 됐습니까? 자, 요거는 특별히 안 보이니까 뭘로? 숨은 선. 왜 위에 가서 안 보이죠? 자, 이 친구는 또 옆으로 오겠네요. 뭐 현재로서는 뭐 이게 더 최선이죠. 예. 이렇게 해서 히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요거겠네. 예, 자, 여하튼 내려놓으시고요. 그 다음 여기도 지금 경사가 지죠. 백오 도. 예, 백오 도. 음, 음, 그쵸. 엑셀 엔터, A 엔터, 백오 주시고, 어디 여기다가 딱 찍으시면 되죠. 확인해 볼까요? 예, 요 떨어진 거 칠십구 이제. offset 칠십구.
자, 요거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공부하실 때는 너무 딱딱하게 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세요. 예, 시험을 연습을 할 때는 뭐 실전과 같이, 예, 시험을 칠 때는 뭐 연습과 같이, 예, 개뿔입니다. 시험 칠 때는 연습과 같이 하고 시험 칠 때 시험 칠 때처럼 하세요. 자, 어. 나나난다. 자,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 보시면 경사가 끝나기 여기서 끝나죠. 왜 그러냐면 요면 때문이에요. 요면. 예, 지금 여기서 꺾고 왔던 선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저기서 끝나야 됩니다. 어우, 컴퓨터 오늘 아침, 아침인데, 예, 좀 오늘 말을 좀 안 듣네요. 예, 음, 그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죠. 예, 뭐 무슨 얘기 많이 합니까? 그 끄어놓고 아주 방해가 될 것 같으면 그냥 다 지우시라고 하시죠. 지우라고 하죠. 예, 꼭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 경사진 것도 여기 표현이 되겠네요. 자, 여기 만나니까 손 올려야 돼요. 어디? 요 끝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 예, 그래서 지금 이 밑에 부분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지금 꺾여서 내려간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여기서 이제 오는 거거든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렇게 이제 선이, 어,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 이거는 뭐 요 부분이고, 지금 요 끝에 나오는 부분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선이 내려와서 가는 부분. 예, 선이 내려와서 가는 부분이 어디? 여기 끝에 부분. 그게 어느 거? 이 친구가 됩니다. 예, 이 친구가. 됐습니까? 그럼 이제 조금 잘라 놓겠습니다. 원래는 뭐 다른 게 없었다면 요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나서 어디? 요 올라오는 이 부분은 당연히 어디 여기 만나는데. 네. 어, 예. 오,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나 봅니다. 힘도 없고. 네. 자, 요 정도 그랬으면 이제 뭐 할까요? 이제 요거 원 한번 그려줄까요? 저게 지금 십오 떨어지고 끝에 삼십 떨어지고 십오 떨어지죠? 삼십이니까 요 선 하나 그어가지고요. 그냥 없애주세요. 예, 뭐, 어떻게 다른 방법 그리겠다, 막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그려주시고, 높이 얼마? 십오. offset 십오. 예, 보내주겠습니다. 예, 찍을게요. 자, 어차피 뭐 원의 중심이니까 센터선 나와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예쁘게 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요? C 엔터하고 교차점 대충 원 하나 그리고요. 예, 티알 엔터에 기준 잡으면 다 잘라주시면 되죠. 그렇게 해야 이제 뭡니까? 예쁘게 나오죠. 이렇게. 됐습니까? R이 얼마짜리입니까? 사십이죠. 예. 클릭하시고 R이 얼마? 사십이. 자, 그 다음 잘라주겠습니다. 예. 잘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 요거 이제 요거 뭐 쉽네요. 이제 선 따가면 되는데 얼마요? 칠십 들어가는 거 보시죠. 어디에서? 여기에서 이제 얼마 들어간다? 칠십을 들어갑니다.
예, 요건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선으로 여기 따주시고, 여기 끝에도 따주시고, 됐습니까? 예, 티알로 잘라주시고, 네, 요게 뭐 이 스무 선이 되겠네요. 네, 짜다다다단단. 일단 스무 선 일발 장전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요 원 있죠? 이 원, 이 원 그려주겠습니다. 예, 요 원, 요 끝에까지 닿는 거는 이, 이 부분이 잘려 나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예, 엠비 바꿔 놓으시고요. 예, 그 다음 C 엔터하고 어디 여기에서 그냥 원 하나 그린 다음에 L로 따가지고 가겠습니다. 됐습니까? 음. 그 다음 여기서도 선이 하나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만나는 거 선 하나 올라가 주시면 이제 뭐가 돼요? 다 나왔네요. 중심에서 따온 거. 이엘 엔터, C 엔터. 어디 여기 잠시만요. 이엘 엔터, C 엔터 하시고 어디 교차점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끝에 하나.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죠. 예. 중심에서 간 거 중심, 원의 끝에서 간 거 원의 끝, 원의 끝에 원의 끝. 이렇게 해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으니까. 예. 그러고 나면 이제 이것도 지워주시고요. 내 레이어는 일단 영 번으로 돌아와 주시고, 자, 가겠습니다. 예. 여기 끝에 부분이 이렇게 가주시겠네요. 맞나 확인해 볼까요? 예, 맞나네요. 되겠습니까? 쉽네요. 음. 그 다음 요 지금 끝에 모서리 나온 거 있죠? 이게 지금 이 부분입니다. 노. 끝점 잘 맞춰서 하시고요. 이렇게 하는데 그게 어디까지? 이 원, 이 원이 들어온 깊이가 칠십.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자, 일단 뭐 다음부터 뭐 전제 정리할까요? 요렇게 휘는 거, 어디를 만나는 거, 여기를 만나는 거, 티알 엔터 하시고 얘, 얘 기준 잡아서 자르고 자르고, 요거 일단 영 번, 아, 스무 선이죠. 안 보이니까 스무 선 휘둘러 놓으시고, 좀 히든 너무 초점, 아, 그, 멀거든요, 거리가. 그래서 얼마 영 점 삼 정도 줄까요? 삼 너무 했나? 예, 일 주겠습니다. 예, 일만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튀어나와 있는 것도 잘라주겠습니다. 네, 잘라주시고 이것도 잘라주시고, 예, 너무 서둘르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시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씩, 예, 저처럼, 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가시면 돼요. 요 끝에 만나는 부분도 이제 만들어 줄게요. 예. 자, 지금 저기가 뭐냐면 요 끝에 만나는 부분 있죠. 이게 뭐냐면 원이 만나서 생기는 거니까 저게 지금 어디냐면 요 끝이 최자 그거 한 곳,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부분이 지금 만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은 올라가. 그럼 만났잖아. 그죠? 그럼 이 부분에서 어디 요렇게 꺾어져 올라오는 부분, 이 부분은 어디입니까? 요 원 모서리 끝에 만나는 부분이죠. 예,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확인 완료됐고요. 음흠.
자, 그 다음 잘라주겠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정리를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 부분 했으면 이 부분 관련된 것도 바꿔줄 건 바꿔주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그냥 좀 잘라 놓을게요. 나 여기서 정리하고 나서 하게. 그 다음 이 부분 이제 나가는 거는 어디 이 원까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은 그냥 제가 꺼 갖고 정리를 요렇게만 마무리 좀 지어 놓을게요. 으흠. 요거는 뭘로? 어차피 안 보이니까 숨은 선으로 해주시고요. 요 끝에는 이제 뭐 여기 이제 타원 그려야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번에 이제 끝부분 어디 부분? 요 끝부분도 이제 마저 마무리 합시다. 예, 요까지만 이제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자, 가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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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예, 컴퓨터 말을 안 듣네요. 예, 어, 여기 잡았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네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그려줄까요? 얼마입니까? 십오 떨어지고 이십이죠. 십오 떨어지고 이십이니까 클릭해서 offset 얼마? 십오 보내주시고, 그 다음 이십이죠. 요거 보내주시고, 또 예쁘게 마무리 지을게요. 예, 여기다 원을 어떻게 한 거? 예쁜 거. 아니면 이거 복사해 오셔도 되죠. 똑같이 하고 싶으면 이거 복사해 오시고, 아예 이 원을 지워, 이 선들 지워버리세요. 예, 과감히 지워버리시면 좋습니다. 이거 나오는 거 십오, 이십. 알 삼십짜리네요. C 엔터하고 클릭 얼마? R이 삼십이니까 삼십 엔터, 티알 엔터 하시고 얘 두 개 기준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이 부분만 뭡니까? 숨은 선이죠. 그래서 비알로 얘 클릭하고 F 엔터 다시 해준 다음에 클릭 클릭 됐습니까? 요거 뭐 숨은 선 히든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 원 가지고 이제 타원 그릴 건데 경사면이 어디? 여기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다 당연히 와야겠어요. Nview 바꿔 놓으시고 C 엔터하고 일단 원을 겹치게 하나 그려 놓으시고요. 센터선에서 no no 센터선에서 하나 따가지고 올라가고, 그 다음 이 센터선 어디 와서 여기 와서 이제 끊는데 안 닿잖아요, 그죠? 그럼 엑셀 엔터 하시고 끝점 끝점 찍어주면 연장된 선 나오죠. 그래서 클릭해서 보내주시면 여기가 중심. 그 다음 여기 경사면 갖고 가고 가져가면 여기가 타원의 한쪽 끝, 여기 거 갖고 가서 일로 가지고 가면 여기 또한 타원의 한쪽 끝 됐습니까? 그러면 뭐 이엘 엔터, C 엔터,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됐죠? 예, 다 지워주겠습니다. 자, 요놈아들 지워주시고 얘도 지워주고 지워주고 됐습니까? 예, 잘라줄게요. 티알 엔터하고 잘라주고 오케이. 자, 그러고 나면 이 부분 지금 여기 닿는 부분이 어디면 여기 끝이잖아요, 그죠? 그놈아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네요. 그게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예? 맞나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죠. 왜 아닌데요, 지금? 예. 아, 자, 이거는 지금 맞다 쳐요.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지금? 으흠. 이게 지금 여기 원이 여기서 지금 끝났단 말이에요, 지금. 이 원 끝난 거 이것도 수습해 주고 가야 돼. 음. 이게 원이 지금 끝난 부분 여기 가지고 이거는 원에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원의 한쪽 끝. 으흠. 자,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시면 여기 지금 좀 스무 선 가 있죠. 자, 여기 지금 이거 스무 선 가는 이놈아는 안 보이는 부분이고, 지금 이 끝은 맞는데 지금 여기가, 여기가 어딘데요? 원의 한쪽 그 뭡니까, 경삼에 닿는 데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올라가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실수 잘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한번 봤습니다. 자, 요거, 어이, 에, 지금 아마추어도 아니고, 그죠? 이런 거 틀리거나. 자, 그 다음 얘도 영 번 보내주고, 어, 아침이라서 영 오늘 목소리 잠기고, 오늘 녹화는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네요. 요것도 여기를 기준으로 잘라주시고, 이거 뭐 이전 해주신 다음에 이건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이거 요 닿는 부분 있죠? 그게 어디겠어요? 여기란 말이에요. L로 가지고 가볼게요. 중간점 한 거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 여기가 제일 큰 부분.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정체를 아시겠습니까? 요노마가 원에서 제일 큰 부분이 되는 거고, 자, 요걸로 기준 잘라야 되죠. 예. 잘라주시고, 그 다음 이걸 기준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선 다시 꺼줄게요. 와, 이제 힘도 떨어지나 봐요. 잘 안되네요. 바꿔주시면, 예, 이 부분 다 끝났죠? 예, 끝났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요, 이제 빠진 것 좀 체크해 주시면, 예, 이 부분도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다 끝났습니다. 예, 굉장히 쉽죠? 예, 이 부분은 뭐 타원 따가는 거랑 아까도 말씀드린 이 구석 처리해 주는 거, 그것만 잘해주시면 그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예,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